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평안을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생명줄과 같습니다. 이러므로 기도하지 않는 신자는 죽은 신자요, 기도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부터 10회에 걸쳐 기도에 대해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기억하시고 계속적으로 청취하시면 기도 생활에 큰 유익이 되실 것입니다. 기도는 무엇이며 왜 기도해야 하는가? 오늘은 기도는 무엇이며 왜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4편 8절로 10절입니다. 너희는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야훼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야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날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많지만 그러나 기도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성도는 많지 않습니다. 신학자 고든이 말한 대로 오늘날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세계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는 기도는 무엇이며 왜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자녀된 우리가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소원을 아뢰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쉬지 않고 숨을 쉬어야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의 영혼도 끊임없이 기도로 영적인 호흡을 해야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단 몇 분만 숨을 멈추어도 생명이 위험하듯이 우리 영혼도 기도를 쉬면 힘을 잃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심을 다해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는 또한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가로놓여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에 부딪혀서 쉽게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강한 손과 편팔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로 맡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는 또한 영적 전투입니다. 성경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처럼 입을 벌리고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기도함으로 능히 사탄의 궤계를 무찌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크게 기도운동을 일으키고 있는 래리 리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어느 날 환상 중에 캄캄한 구름이 미국의 대도시 위에 덮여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그 구름을 하늘을 떠나지고 있는 마귀와 그 부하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흑암의 구름을 옮기려면 미국에 많은 중보 기도자가 있어야 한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주님께서 그에게 수많은 중보 기도자를 보여주셨는데 그들이 손을 들고 기도하자 흑암의 구름에 구멍이 뚫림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 구멍들을 통해 흘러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해야 영적 전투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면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기도해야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기도로 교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 하나는 우리와 인격적인 사귐을 갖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교제하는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는 영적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크고 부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지식과 능력과 소유가 한이 없으십니다. 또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친히 가난과 저주를 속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부요를 누릴 권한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영과 육과 범사의 축복을 기도를 통하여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경 요한복음 14장 14절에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얼마든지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그 자체가 영적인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추수할 일꾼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으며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며 사역이기도 한 것입니다. 기도는 또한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히 기도의 삶을 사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영적 축복을 받아 그 마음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가득 차고 갖가지 성령의 은사와 열매가 나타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기도로 성령님과 동행할 때 여러분의 생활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질병에서 치유받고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기도는 영적 호흡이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여러분은 기도하고 싶을 때 즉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소홀히 여기는 것은 죄입니다.
또 기도하고 싶지 않을 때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 침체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은 지극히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선지자 사무엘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야훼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리라고 하며 평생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우리가 매일같이 1시간 이상 기도를 할 때 우리의 마음은 깨어지고 우리는 주 예수를 더 깊이 마음속에 모시게 되고 또 우리의 삶에는 성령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 일을 위해서 하루에 수많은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가장 귀한 시간을 위해서 한 시간을 내놓기를 게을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매일같이 한 시간 이상 주님께 기도하기로 결심한다면 여러분의 생애 속에 새로운 획기적인 신앙의 삶이 다가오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귀한 시간을 기도하는 시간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내놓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기적과 성령 충만과 승리와 기쁨과 천국으로 충만하게 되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만 많이 하는 사람 되지 말고 주님께 엎드려 깨어지고 회개하고 눈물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늘나라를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